언론사에 여자친구 있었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나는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으니까 이 친구가 나는 오빠 계속 좀 못 보면 헤어질 것 같다
어.
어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예, 예.
그래서 나도 김민석 후보자처럼 일주일에 한 번 비행기를 타고 금, 토, 일 월요일 오전까지는 한국에 있었습니다.
어.
어.
그리고 화, 수, 목 그리고 금요일 오전 있을 때도 있고 그렇게 하고 나는 중국을 다녔어요.
음. 어. 예.
여기서 베이징까지 비행기로 한 시간 걸려요.
어, 어, 어.
아, 그래? 그거밖에 안 걸려?
한 시간 걸려요.
예.
점심에 타서 저녁에 도착해요.
그럼 그냥 케이티엑스로 광주 왔다 갔다 하는 거네.
어. <laughs> 시간상.
그리고 김, 김민석 후보자는 몇, 몇 달 전에 티켓 사서 막 십만 원 언더로 샀다 이러는데 찐으로 이 주 일 주 전에 사도 이십만 원에 끊어요. 난 어
왕복?
어.
왕복. 그러니까 이게 불가능한 게 아니야.
가까우니까 또.
근데 국힘 애들이 어, 칭화대 출신이 없나?
어.
나 모르겠네.
어.
어.
이게 나도 그랬거든. 똑같이 이렇게 했어.
어. 어.
나도.
어.
이분은 국가에 이바지 하시느라고 왔다 갔다 한 거고
예. <laughs> 얘는 그냥 연애고.
나는 사랑에 이바지하느라 왔다 갔다 한 거고.
아. 아, 예, 예, 예.
어.
최고회의를 하면서 칭화대 석사학위를 따면은 총리 후보자.
어.
어.
연애를 열심히 하면서 칭화대 다니면 유튜버. <laughs>
야, 석사 학위를 어떻게 비행기 타고 일주일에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공부를 어떻게 하냐? 그 거짓말이지.
음.
나도 그렇게 했습니다.
음. 아.
그래서 내가 여권도 가져왔어.
<laughs> 오, 뭐야?
나, 나도 내가 가물가물하고 이천십육 년에 내가 진짜 그렇게 미친놈처럼 왔다 갔다 했나?
오,
어.
근데 심지어 나는 비자도 관광 비자로 받았어요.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관광 비자로 받고 하고
어, 어, 어.
오,
팔월 십팔일에 왔다 갔다 하고 또 구월 일일에 왔다 갔다 하고 삼월 오일에 뭐 들어가고 팔월 십일일에 들어갔다가 또 팔일에 들어오고 이게 여기 다 찍혀 있어.
음.
나도 엄청 왔다 갔다 했거든.
예. 어, 진짜네.
야, 그럼 비슷하네.
어.
음, 이게 다 이렇게 찍혀 있단 말이야.
야, 너 저기 청문회장 갔다 와라, 너.
어, <laughs> 내가 이거 내 자료는 아니지만,
증언 한번 해라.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물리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의심스럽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나도 그랬다.
아, 이거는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지.
맞아, 맞아.
나도 그랬다. 솔직히 이 사람 일주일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했다고 하니까 솔직히 좀 미친 사람 같잖아.
예.
어.
나도 내가 그 짓 했으니까 보고 알겠더라고.
음, 그냥 끄덕끄덕했어, 형은.
음.
어, <laughs>
아, 너는
어.
그럴 수 있지.
진짜 사랑에 미친 사람이었나 봐.
아, 나는 사랑꾼이었어요.
아.
민준이 형 어머님이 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게
음.
어, 왜요, 왜요?
유학 보내, 칭화대 보내, 서울대 보내.
어.
너 커서 뭐 될래? 사랑.
나는 사랑이, 난 부끄럽지 않아요. 난 사랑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해요.
아, 좋아요.
아, 사랑이, 난 김민석 후보자도 나랑 똑같은 생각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어.
어.
지금도 사랑이 전부예요.
아.
예. 그러니까 칭화대 이런 거는 사실 거기 다닌 사람이 잘 없잖아. 그래서 내가 나도 그런 짓 했다 이러면서 내가
네.
예.
아, 이거는 뭐 이제 산,
가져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산증인이 있잖아.